저희 파밍 해야 되니까 만 중간에 보스몬 만나면 그냥 한번 잡을래요 그냥?
뭐 상관없어요.
아, 오케이.
쿠쿠리아카 애는.
얘는 한번 잡아보죠. 오래 걸리면은 그냥 내비두고.
예.
파밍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진짜 무조건 잡는 게
초반 보스 아니었나 얘?
맞아요.
거의 진짜 뭐.
왜 거북이가 왜 왔지 여기? 아이고 미안하다 거북아. 아.
아유, 싸우는데 뛰어들어.
와, 이게 세네?
나이스. 나이스.
와, 지돌이?
아, 이 돌든 애였구나. 누군가 했더니.
아, 맞다. 얘, 걔다. 얘 원래 고대숨에 나오는 애였는데.
아이고.
와. 와, 새끼, 씨.
오, 좋아. 아, 뭐야. 돌 때려가지고 2밖에 안 들어가네. 아!
까비 아깝소?
꼬리 찍어, 꼬리 찍어, 꼬리라도 찍어.
생각보다 세네?
무시할 그건 아닌데요.
그러니까요. 초반 기어서 존나 약할 줄 알았는데.
저도 좀 약할 줄 알았는데.
아, 얘는 좀 사람 살충이야.
어, 내가 죽었어.
어휴.
어?
뭐야? 어, 죽었어. 미친. 여기 죽어? 너무 무시했다.
뭐? 아, 저 새끼는 도망가네.
아니, 너무, 너무 무시했어.
아, 근데 쟤 도망가. 아, 너무 좋아.
지려버렸다. 여기서 죽어버리네.
너무, 너무 무시했다.
생각보다 데미지가 세네요, 애들이.
아, 그러니까요.
초반 애들이하고 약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래도 뭐, 약간 보스급이라서 특별히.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일단. 어, 뭐지?
네네네.
잠깐 뭐 있는데?
아, 미치광이, 이 새끼, 진짜.
아우, 빵댕이.
생각보다 세서 문제다 얘가.
어!
대가리 깨버려야지. 아, 피하네.
오우.
오, 나이스. 왔다. 왔다. 제대로 막, 아.
오, 뒤진다.
어우씨.
오우, 씨.
세구나, 애들이.
연통 써야겠다, 연통.
또 도망간데?
또 도망가요? 아씨, 연통.
<laughs>
설치하자마자. 예,
안 쓰나요?
아, 이게 상위가 오면 같이 세지는구나.
지금 상위 왔습니다, 지금.
예, 그렇죠. 다 세이죠.
아니, 그래도 얘는 그냥 잡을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요.
내가 어차피 파밍을 해야 돼. <laughs>
아, 리코스는 한계가 있다고요?
이걸 못 잡으면 에반데.
잠깐만. 저기 위에 날아가는 용은 걔인데? 걔 리오레우스? 이번에 잡아야 되는 거? 아, 어떡하지? 걔 그래도 잡아가지고 쿠쿠리아코. 일단 쿠쿠리아코 잡고 리오레우스 잡아야 돼. 일단 발견 밑에 있어요.
어, 씨!
와, 뭐야. 어우, 오지네?
예? 지금 어디 계세요?
어? 아, 아유.
어?
왜요? 누구 잡다가? 어디 있어요?
아이고, 머리야.
아, 쿠쿠라한테 오지 털리네.
쿠쿠리아크?
이게 털리네.
얘한테 털리는 거면 이제.
심한데?
아니야, 이제 보면은 저기다 잡은 것 같은데.
와, 저거 한 마리 잡으면 돼.
그 킬 깨면 리오아종 잡을텐데 대검러 솔캐로 정확히 42분 동안 1번 눕고 잡았습니다.
42분이요?
장비는 그 거대한 화산용 대포 쏴서 잡는 놈 방어구 풀셋으로
아, 죄송합니다.
<laughs>
맞췄고요.
죄송합니다. 아, 이거 내가
도전에서 여러번 못깼고요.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빨리, 빨리 깨워요.
4시간 전에 잡았고 몬헌 시리즈는 1번 했고요.
예, 안 움직여. 아,
어, 진짜요? 1983. 리오아종.
이거다! 그렇지.
야, 얘, 회복.
<coughs> 풍군이 옆에서 공격 못하겠어, 해보로. 오.
오우, 씨.
오. 오.
아니, 얘가 왜 이렇게 세?
근데 너무 센데 얘가 아까 걔 쿠쿠쿠 뭐 그거보다 더 센 거 같아 뭔가.
<laughs>
아이씨.
진짜 세 근데.
바닥에 발자국인 리오레이아, 발자국을
미치광이냐, 왜 이러?
센데?
모아야 퀘스트 진행이 가능합니다.
해야 되는데?
평소처럼 버리고 그냥 가시면 스토리 진행이 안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푸케푸케님.
뭐야?
뭐야? 올라와 버렸네.
아, 또 올라.
오호! 뭐야 이거? 개간지네. 올라가죠.
뭐야, 어디 갔지?
너무 세다.
아, 생각보다 너무 세서 괜히 잡았네 이거. 이 50분짜리 조사 미션인데.
아, 진짜.
동굴인가?
아니, 동굴 아니야. 아, 맞네, 동굴.
The scout flies have found something.
파동권 전 없어요.
이거 리오레이아 저 열심히 죽고 있는데 다 주우세요 여러분들. 이거 꼭 주워야 된대요.
It's that mystery monster's trail again.
자꾸 죽어야 된다고?
뭐야 뭐야
죽어야 되나?
Great! The scout flies have locked on to the scent of the monster.
파동권 전 안 샀어요.
Be on the lookout for more tracks or traces.
뭐야 뭐야. 아빠랑 있는데? 뭐야 이거.
둘이 싸운 거 아니에요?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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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뭐지? 쟤 뭐지?
쟤 잡아야 되는 거는 맞잖아요.
뭐야, 뭐야, 뭐야!
쟤 뭐였지?
리오레이다. 리오레이아. 얘가 이번 조사 퀘스트 목표.
아, 얘가 리오레이아예요?
네, 맞아요. 얘가 이번 조사 퀘스트 잡아야 돼.
개빡센데 이거 잡을 수 있나?
잡아야 돼. 그 전에 쟤 빤스를 했는데.
얼굴 쳐버려.
세다.
아, 그럴 수 있어.
어, 네. <laughs> 안돼, 뭐야 이거. 뭐야?
어?
아, 성광, 성광.
성광.
그렇지. 데미지 잘 넣었다, 이번에. 아, 까비.
또. 뭐야? 내가 죽었네?
아!
아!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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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죄송합니다.
예.
다시, 다시.
오케이.
잠깐만.
나쁘진 않네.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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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이거 바꿔야 되나?
아, 지금 잡것이 너무 세.
아, 이거 근데 좀 상위는 확실히 쉽지 않구나. 근데 템을 지금 시점에서 또 맞추고 일단은 기다려봐요. 흔적을 빨리 찾으래요, 그냥.